자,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지금 어디 할 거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환경은 얼추 다 끝난 것 같은데. 그쵸? 아, 저거는 안 했구나. 식물성 자연독까지 했죠? 네, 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자, 소화기계 감염병하고 세균성 감염병을 구분하는 건데요. 그렇게 문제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감만 잡으시면 돼. 소화기계 감염병 하면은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장티푸스, 네, 파라티푸스 뭐 이런 것들을 소화기계 감염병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질 이런 거. 세균성 감염병은 아까 말한 식중독을 얘기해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식중독. 그래서 섭취 균량을 보시면 장티푸스 같은 경우는 조금만 들어와도 걸립니다. 그러나 식중독은요, 왕창 먹어야 돼요. 균을 되게 많이 먹어야 식중독에 걸린다는 거죠. 자, 잠복기는 우리 지난 시간에 세균성 감염병 잠복기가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다라고 하지만 소화기계 감염병에 비하면 아주 짧아요. 그죠? 그래서 뭐 길어야 이틀 뭐 이렇게 보는데 소화기계 감염병은 뭐 이틀, 삼 일, 뭐 사 일까지도 가거든요. 그래서 좀 긴 편이다, 소화기계가. 그리고 전염성이 심한 게 소화기계죠. 그래서 사람에서 사람으로 옮기는 게 소화기계인데 비해서 식중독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음식을 먹어야지만 걸리는 거죠. 그래서 전염성 거의 없어요. 그게 이제 이 차 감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차 감염이 대부분 소화기계, 근데 세균성은 음식을 먹어야지만 걸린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낱말 뜻풀이만 하면 돼. 소화기계 감염병, 그 다음에 식중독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죠. 자, 뒤로 가시면 기타 식중독. 그래서 이것도 그냥 저는 슬쩍 넘어갈까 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이콜라이, 그 다음에 오일오칠이야. 오야, 영이 아니라 오일오칠. 이라고 해서 이게 그 유명한 햄버거병이에요. 햄버거병. <clears throat> 그래서 패스트푸드점에서 그럼 우리는 햄버거를 먹어서 걸리느냐? 그럼 햄버거의 가장 원흉이 그 패드, 패트냐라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어, 말 그대로 패스트푸드점에서 나온 음식에 의해서 걸리는 거예요. 거기에는 햄버거도 있고, 그 다음에 우유도 있고, 그 다음에 사이다도 있고, 그죠? 그 햄버거 안에는 패트도 있지만 상추도 있고, 이런 것들이 오염이 됐어. 그래서 걸리는 게 이콜라이 오일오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명 그냥 햄버거 가게에서 생기다 해서 햄버거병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증상을 보시면요. 그걸로 인해서 죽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예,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각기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어떤 사람은 그냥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 어떤 사람은 먹으면 뭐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특히 여기까지 가면 죽을 확률이 좀 높아요. 거기 보시면 용혈성 요독증 증후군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에이치유에스. 네, 여기까지 가면 조금 상태가 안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걸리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 걸리고 어떤 사람 안 걸리고 이렇다는 거죠. 자, 이렇게 있고 나머지도 그냥 보시면 돼요. 뭐 캠필로박터, 리스테리아 이런 거 그냥 슬쩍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가시면 체크포인트에 HACCP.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HACCP. 그래서 이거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건데 에이치에이라는 단어하고 씨씨피라는 단어가 합쳐진 거거든요. 에이치에이는 위해 요소야. 그 다음에 씨씨피는 중점 관리. 결국 위해 요소를 찾아내서 그거를 중점 관리해주겠다라는 말이거든요. 그 위해 요소가 뭔데요? 그게 가로 삼 번에 있어요. 위해 요소 세, 다섯 가지입니다. 일반, 공정, 생물학적, 화학적, 물리적 위해 다섯 개고요. 이거를 중점 관리해주겠다. 씨씨피. 그래서 시설 설비의 위생 유지, 기계 기구의 위생 등등등. 요게 기출문으로 한번, 한번 나왔을 거예요. 씨씨피가요. 그러니까 씨씨피의 내용으로 옳은 건 뭐냐 이런 식으로 한번 나왔거든요. 요거 보시고 그 위해 요소도 나올 수도 있겠네요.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 두 개 했어. 요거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식중독의 예방. 그래서 이것도 가벼운 마음으로 좀 보세요. 일단, 근데 일 번이 좀 특이하지 않아요? 안전을 위해서 가공된 식품을 선택하래. 우리는 안전을 위해서 자연식품을 선택할 것 같잖아요. 근데 자연 독이 있잖아. 예, 그것 때문에 예, 가공된